이 김건희 특검에 대해서 이걸 계속 지금 떠드는 거야.
네.
왜? 자기들의 진실을 은폐하려고 하는 거예요.
은폐하려고.
예. 계속 김건희 특검 특검 얘기하거든요.
그 특검하고 이제 그 백 얘기를 계속 이제 하고 있는 거죠.
네. 아, 그렇죠. 그 백 얘기 그거 한번 얘기 한번 해주세요. 그 백 얘기가 뭔 얘기입니까?
그 이제 목사님 아시다시피 이제 그 최재영이라고 하는 이제 그 빨갱이 목사가 왜 그 사람을 빨갱이라 그러냐?
네.
최재영이는 이제 여러 번 글을 썼는데요.
네.
첫째, 북한은 종교의 자유가 완벽하게 실현되고 있다라고 떠든 인간이에요. 또 하나는 이 백두혈통이 만들어질 할 때 그 이제 혈통으로 이어진 게 아니라 인민들이 뽑아가지고 수령이 지정을 했다.
네.
그렇게 이제 하는 인간이에요. 북한도 여러 번 갔다 왔죠.
북한 뭐 계속 자기 집처럼 다니고.
그럼요. 그래서 국가보안법 위반 혐의로도 이제 된 친구인데 저 사람이 근데 몰래 카메라를 이제 이 서울의 소리에서 만들어줘가지고 이제 김건희 여사를 이제 사무실에서 만난 거죠.
네. 네.
만나고서 이제 그 백을 근데 300만 원짜리 백이라는데 그걸 갖다 이제 그 주니까 제가 볼 때는 그 김건희 여사가 300만 원 백에 혹한 게 아니라 현장에서 또 이제 안면이 있으니까 바로 이게 탁 목사님이 치기가 어렵지 않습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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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이제 그거를 놔둔 것 같은데 우리 이제 청탁금지법을 보면요.
네. 네.
제가 몇 가지 설명을 좀 드리면 이 재밌는 게요.
네.
예, 저기 이제 저건 이제 8조죠.
좀 올려줘 보세요. 이거.
어.
청탁금지 8조인데 이제 사항은 공무원의 배우자 문제입니다. 제가 읽어볼게요, 목사님.
네.
공직자 등의 배우자는 공직자 등의 직무와 관련하여 1항 또는 2항에 따라 공직자 등이 받는 것이 금지되는 금품을 받거나 요구하거나 제공받기로 약속해서는 안 된다. 그러니까 다시 보면 뭔가면 공직자의 배우자도 저런 금품을 받아서는 안 된다는 뜻이에요.
네.
아.
분명하죠?
네.
네.
배우자도.
네.
그렇죠.
왜냐면 사람들이 공직자한테 바로 주질 않고 배우자한테 줄 확률이 있단 말이죠.
네, 네, 네.
예. 그다음에 이제 5항을 보면 누구든지 공직자 등에게 또는 그 배우자에게 수수 금지 금품 등을 제공하거나 약속 의사표시를 해서는 안 된다. 이게 5항이 최재영 목사 건입니다, 목사님. 저거는.
아.
그러니까 누구든지 배우자에게 금품을 제공하지 말라는 거예요.
어. 네.
목사님 이해되시죠?
그거 하면 안 되네.
장일 목사님?
네, 네, 네.
5항은 저건 이제 최재영이라고 생각하시면 쉽고 4항은 김건희 여사로 생각하시면 쉽습니다.
네.
그렇죠?
네.
그랬는데 혹시 22조가 된 보면
네.
22조는 처벌 조항이거든요.
네.
처벌 조항인데 2호를 보면 자신의 배우자가 8조 사항을 위반하여 8조 사항이 뭔가면 배우자가 받지 말도록 한 거예요.
네, 네.
근데 배우자가 받지 말아야 되는데 그거를 받았단 말이죠.
네.
예, 예,
네.
그렇죠?
예.
네.
그것을 그 남편이 알았어요. 알고도 이런 신고하지 않거나 이렇게 이런 경우에는 이 남편을 공무원을 처벌하는 조항이에요.
아,
2호는
김건희는 받아도 처벌을 못하네.
그러니까 받지 말라고만 되어 있는데 처벌 조항이 없습니다.
처벌 조항이
아니,
예.
없구나.
그거를 그러면 배우자가 모르고 있을 경우는요?
뭘 몰라요?
아니, 배우자가, 예, 남편이.
배우자가? 남편이? 아, 남편이
모르고 있으면 더 죄가 없지.
그러니까
전혀 모르는 거야. 이제 둘이만의 얘기야.
이제 그 윤 대통령이 그 사실을 모를 수도 있잖아요.
예. 네. 모르죠.
알 수도 있고.
아니 몰랐다고 봐야 돼요. 그건 알면 누가.
아니, 그런 거를 밖에 하겠어요.
아, 그렇죠. 그러니까 윤 대통령이 제가 볼 때는요, 이제 알았을 수도 있고 몰랐을 수도 있는데 그 백을 사용하지 않았어요, 목사님.
네.
대통령실 창고에 들어가 있습니다, 그게. 그 포장을 뜯지도 않았어요.
아, 그렇지.
사용도 안 했단 말이죠. 그러니까 제가 볼 땐 짐작컨대 김건희 여사가 그 순간에 이걸 탁 칠 수가 없어서 안면이 있으니까 그냥 가만히 있던 거예요.
그렇지.
그 전에 사업도 했던 사람이니까.
같이 했었어요.
예.
뭐 안면이 있으니까.
그리고 그 아버지하고 김건희 아버지하고 친구였었대요.
예, 그러니까 안면이 있으니까.
네, 최재영 아버지하고.
그러니까 안면이 있으니까 바로 그거 갖다가 도로 가져가라고 막 소리치게 좀 그렇지 않습니까?
네.
아, 그놈이 나쁜 놈이구만. 모함을 걸었구만.
그랬는데 걸었죠.
예.
그랬는데 그 사실을 대통령이 알 수도 있고 모를 수도 있는데 여하튼 그 물건을 손 뜯지도 않고 대통령실 창고에 들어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문제가 없는 거죠, 이게요.
그렇지.
그렇죠?
네.
예. 근데 3호를 보시면요, 그 밑에.
이걸 확대 설명하면은 사실은 신고해서 그 국가 그 실의 창고에다가 그 정상적으로 했다고 봐야 되는 거예요.
대통령실 창고입니다, 창고. 그렇습니다.
네, 정상적으로.
창고에 있다가 나중에 기록물로 넘어가는 거예요.
기록물로 넘기는 거지.
기록물로.
그 임기가 끝났을 때는.
예. 예, 예, 예.
그렇지.
그러니까 창고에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김건희 여사가 그 백을 사용한 적도 없고 물품을 뜯어본 적이 없다는 거예요.
네. 네.
와.
그대로 저 대통령 거기에 창고에 들어가 있는 거예요, 목사님. 근데 이제 3호를 보면 저게 재밌어요. 8조 5항을 위반하여. 그 뭔 말인가 하면 조금 전에 누구든지 배우자 등에게 금품을 제공하지 말라 그랬지 않습니까?
네.
네.
그렇지.
8조 5항이 그거를 위반한 경우에는요.
예.
그 밑에 보면 이 처벌하도록 돼 있단 말이죠.
그러니까 준 사람이 걸려들은 거네.
그러니까 준 사람은 직무와 관련 없이 대가와 관련 없이 준 사람은 처벌됩니다.
예.
네.
예, 예.
그러니까 최재영이는 처벌되는 거고
예.
네.
처벌 조항이 있고 김건희 여사 건은 배우자의 문제는 배우자가 받지 말라고만 되어 있지
예.
네.
받았을 경우에 처벌한다는 조항이 없습니다. 따라서 부정청탁금지법에 위반이 안 됩니다. 김건희 여사는. 근데 준 사람 최재영 목사는 8조 22조 3호에 따라서 처벌되도록 되어 있는 거예요.
네.
그다음에 요거 말고 또 뭐가 있냐면요. 우리 대법원 판례 가면 이 최재영이가 몰래 카메라를 갖고 들어갔지 않습니까?
그렇죠.
몰래 카메라를 가지고 타인의 주거에 들어갔다. 이 주거라고 하는 것은 사는 공간도 되지만은 뭐 목사님 당회장실이라든지 교수 연구실이라든지 그런 이제 사적 공간에 들어가는 것도 마찬가지거든요.
네. 네. 네.
근데 비밀 몰래 카메라를 가지고 들어가서 촬영을 했다.
네.
그럴 때는요, 주거 침해죄가 성립합니다.
그렇지.
법적으로.
아, 그렇지.
그건 이런 겁니다.
네.
그러니까 대리 시험을 보려는 사람이 대리 시험 보려고 시험장에 들어갔지 않습니까?
네.
대부분은요, 주거 침해죄를 처벌합니다.
네.
왜냐면 정당한 목적이 아닌 경우에는 처벌하도록 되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최재영이는 지금 들어가서 비밀리에 했다, 무슨 함정수사다 뭐다 다 떠나서 형법상 비밀리에 들어가가지고 촬영을 다 했단 말이죠.
네.
요것은 주거 침해죄에 해당합니다. 이건 명백한 거예요, 목사님. 두 번째는 동의 없이 몰래 찍었기 때문에 이 프라이버시의 침해가 되는데, 프라이버시 침해는 우리 법에서는 개인정보 거기에 침해가 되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 저 특검에 변호사들이, 구주와 변호사가 제가 조금 전에 통화했지만 보니까 이미 똑똑하게 다 했더만요.
네.
개인정보보호법 위반으로 고발했고, 주거 침해죄 위반으로 고발했고, 그렇습니다.
고발했고, 다시 말해 최재영을 고발했습니다. 했고, 그 다음에 서울의 소리도 고발했고, 네.
그렇습니다. 그다음에 최재영에 대해서는 다시 한번 청탁금지법 위반으로도 고발이 되어 있습니다. 세 가지 법을 위반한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아니 이런 법을 그런데 이런 거를 그러면 국민의힘 사람들은 예, 공부를 안 한 거예요?
혹시 아니요.
왜 그걸 갖고 난리쳐?
저걸 모를 리가 없는데도 그래요.
맞아요. 예, 그거는 따로 한번 국민의힘 정을 다뤄야 돼요.
예.